아멘. 오늘 말씀 신명기 21장 1절로 14절의 말씀은 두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먼저 1절부터 9절까지는 누군지는 모르지만 누군가에 의해서 살해를 당한 사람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10절 이하에 있는 말씀은 이제 전쟁에서 포로로 잡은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누군가가 한 사람을 죽였습니다. 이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어른인지 아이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피살된 시체가 들에 버려졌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죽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증거가 없고 범인을 알 수가 없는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그 사람이 살해된 그 피살된 그 지역으로부터 성읍의 그 가깝고 먼 길이를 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가장 가까운 성읍에 해당되는 곳에 장로들을 이제 불러가지고 그 장로들과 또 레위자손 제사장과 그리고 부리거나 멍에를 매지 않은 암송아지를 끌고 어디로 가느냐면 그 시체가 있는 그곳에 가는 것이 아니라 물이 계속해서 흐르고 땅을 갈지 않고 씨를 부른 적이 없는 그 골짜기로 이 짐승을 끌고 가서 거기서 이 암송아지의 목을 꺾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송아지를 거기서 이제 목을 꺾어 죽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이제 그 가까운 성읍에 있는 장로들, 그들이 지금 이 죽은 사람에 대한 이 무죄한 죄가 자기들 손에, 자기들 눈에 없다는 것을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보이고, 그렇게 해서 제사장은 그들의 죄가 없음을 선언하고 선포해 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죽은 사람과 아무 상관도 없는 가장 가까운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불러다가 이렇게 하신 걸까요?
자, 이 죽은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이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피살을 당했다는 것이 얼마나 억울하고 또 그 죽은 사람의 이 한, 누군가가 죄를 범해서 그를 살해했는데 이 살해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고 누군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죽은 사람의 이 죽은 사람, 죽인 그 사람의 이 죄, 이 죄는 남아있는데 지금 누구에겐가 죄가 전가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가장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 사람들의 대표니까 그 사람들을 불러다가 이 죄 없는 이 암송아지를 목을 꺾어서 죽임으로 그 모든 죄와 또 이 무죄한 사람의 이 피 흘림이 우리에게 전가되지 않고 우리에게 전해지지 않게 하는 그런 의식을 치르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그 백성들 가운데 이 죄가 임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하나님께는요, 지금 이 사람이 지금 죽음이 누군가의 죄가 있다는 거죠. 사람을 죽였으니까. 그런데 그 죄값을 받아야 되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를 알지 못하니까 그 공동체가, 가장 가까운 공동체가 대신해서 속죄를 받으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10절 이하에는 이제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됐을 때 그 적군의 포로들이 있겠죠. 그 중에 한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가 이제 아리따운 여자다. 그래서 누군가가 그 여자를 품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때 함부로 하지 말고 정식으로 아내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제 전쟁을 하게 되면 많은 부녀자들이 이제 이 군인들로부터 많은 그런 성폭행을 많이 당하죠. 그런 일들이 지금도 많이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금지하게 하셨어요. 비록 전쟁에서 패한 국가의 시민이고 국민이고 사람들이지만 그 힘없는 여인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를 마음에 두고 있다면 아내로 정식으로 이제 데려온 그런 절차를 밟게 합니다.
그래서 머리를 밀고 손톱을 깎고 그 다음에 이 포로의 의복을 벗기고 그리고 부모를 위해서 한 달 동안 이제 애곡을 하는 그런 기간을 거친 다음에 정식으로 이제 부부로서 첫날 밤을 지낼 수 있도록 말씀합니다. 그리고 결혼 생활하면서 이제 맞지 않는 그런 일이 있을 때 그 여인을 자유롭게 이제 가게 하는 거죠. 이혼을 하는 거죠. 돈을 받고 팔거나 종으로 삼지 말라는 거예요. 정식으로 아내로 맞이했기 때문에 이 포로된 여인이지만 타국 이방인 여인이지만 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고 대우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지금 이 전체적인 이야기의 흐름을 말씀드렸는데, 자, 조금 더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현재 이 말씀이 어떻게 적용돼야 될까요? 자, 누군가가 죽었습니다. 그 죽은 사람의 그 억울함, 그 죽은 사람의 이 생명을 해친 죄, 누군지는 모르지만 이 사람을 죽게 한 그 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살해한 죄, 살인죄, 이것에 대해서 누군지 모르니까 그냥 넘어가게 하지 않았다는데 여기 중요한 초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장로들이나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어떤 교훈을 주고 계신 거예요. 어떤 교훈을 주고 있냐? 생명을 함부로 할 수 없는, 생명을 함부로 해치는 것이 죄라는 것을 심어주는 거죠. 우리 이제 십계명에도 살인하지 말라 하는 계명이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을 얼마나 존중히 여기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라는 거예요. 비록 누군가 모르게 죽이고 시체를 방치했지만 그 사람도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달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를 벌주지 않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내가 이 죽은 사람과 상관없지만 그래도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누군가가 했다면 연대 책임을 져야 되고 그 죽음에 대해서 그냥 무관심하거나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속하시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그것은 여기 암송아지를 끌어다가 목을 꺾어 죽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좀 울컥하더라고요. 아니, 이 송아지가 무슨 죄가 있어요? 이 어린 송아지가.
불쌍하지 않아요? 아니, 이 송아지가 무슨 죄가 있어서 목을 꺾어서 죽여. 그냥 칼로 죽이든지 하지. 이게 우리들 죄 때문에. 죄는 내가 졌는데, 하나님이 나를 죽이셔야 되는데, 내 목을 꺾어야 되는데, 내 목을 꺾인 대신 이 짐승의 목을, 그것도 어린 이 송아지의 목을 꺾으셨다. 그 꺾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죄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어린 송아지가 목이 꺾였어요. 누군가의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우리들을 위해서 목이 꺾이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목이 꺾인 죽음은 아니지만 지금 이 신명기에 나와 있는 목이 꺾인 이 송아지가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죄 때문에. 우리가 목이 꺾여 죽어야 되는데 우리가 죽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대신 목이 꺾여 죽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살인죄에 대해서 누군가가 죄를 범한 그 사람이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미워하시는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장로들을 부르시고 제사장과 재판장과 사람들로 하여금 그것을 지금 교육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장로들과 그 죄 없음을 만인 앞에 공포하게 하고 있는 이 장면이 바로 나를 위해서 나의 죄를 이렇게 대속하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이 속에 담겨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여기 포로된 여인, 이 여인은 힘이 없습니다. 자기를 지킬 힘도 없습니다. 자기 의지로 살아갈 자유도 박탈된 사람이에요. 누군가에 의해서 짓밟혀야 되고 누군가에 의해서 버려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그런데 이제 어떤 남자에 의해서 청혼을 받게 되고 결혼 생활을 하는 구원에 이르는 그 과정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방 여인입니다. 포로입니다. 전쟁에 패했어요. 그렇지만 이 여인의 이 생명과 삶을 하나님은 존중히 여기시고 그를 함부로 대하지 않게 했어요. 인간의 욕구, 인간의 어떤 그런 마음, 생각에 의해서 이 여인을 짓밟도록 그 인생을 비참하게 만들지 않고 그 여인을 존중하는 삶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 짓밟혀야 되는 인생은 아무도 없어요. 버려지고 꾸겨진 인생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하고 존중받아야 되는 거예요. 나이 든 사람이든 나이 적은 사람이든 여인이든 남자든 권력이 있든 권력이 없든 부자든 가난하든 하나님 앞에 모든 인생은 다 존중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가 구원이 예수님의 보혈이 구별이 있어가지고 부자들에게만 이 피가 유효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이 피가 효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보혈의 이 피 흘림을 모든 포로된 사람들이든 자유한 사람들이든 건강한 사람들이든 죄인이든 모든 사람들에게 유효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목이 꺾인 이 송아지, 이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나의 죄, 또 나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어떤 영혼도 구겨지고 짓밟혀지고 버려질 인생은 없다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귀중함과 생명의 존중함을 말씀하고 계시고 그 생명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어린 양이 돼서 우리를 대속해 주셨다는 이 말씀을 이 새벽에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더 이상 죄 가운데 살지 말고 죄를 지면 정말 그 죄를 목이 꺾인 이 어린 송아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우리 주님이 얼마나 죄를 미워하시고 우리를 원치 않으시는지 그것을 생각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더 거룩한 삶으로 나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바로 목이 꺾여야 될 죄인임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구별된 삶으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혹여 지은 죄가 있다면 속히 주님 회개하고 돌아서서 다시는 죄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의 인생이 나에게 소중하고 존중받아야 마땅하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다른 누군가도 그렇게 존중을 받아야 되고 그렇게 대접을 받아야 되는 것을 우리가 알아서 서로서로 축복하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함께하는 아름다운 주님의 삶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오늘도 병약하고 또 하나님 침상에 누워 계신 당신의 귀한 종들을 기억하사 주님 빨리 회복되게 하시고, 또 모든 우리의 연약함과 질병들 속을 자유하고 또 쾌유와 편안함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누구를 만나고 무슨 일을 하든 성령 안에 말씀 안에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